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은요, 마이너 펜타토닉의 일 번 폼과 이 번 폼을 이용해서 만든 릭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키에 마이너 penta를 해도 되지만요, 우리가 좀 치기 편한, 그죠, 포지션, 여기 오 플랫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오 플랫에 위치하는 마이너 penta의 일 번은 A 마이너라는 것 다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먼저 A 마이너 일 번 폼 한번 쳐보세요. 예, 쳐보시고, 그죠? 좀 자유롭게 칠 수 있을 때까지 반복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힘이, 힘을 빼는 게 관건이에요. 이 스케일 연습은요, 뭐 스케일의 포지션도 외우는 것도 중요한 연습이지만, 이 스케일 연습을 통해서 우리가 손가락에 힘을 빼는, 그죠? 손가락에 힘을 빼고, 그리고 피킹에, 그죠? 힘을 빼는 것, 그리고 왼손과 오른손 combination 맞추는 것, 요게 가장 중요한 연습이에요. 그래서 어, 기타 연습을 시, 그죠? 시작하기 전에 이런, 그죠? 스케일 연습을 통해서 포지션도 외우고 스케일도 외우고 손가락 힘도 기르고 손가락 유연성도 기르고, 그죠? 힘 빼고 피킹에도, 그죠? 힘 빼고, 예, alternate picking 연습하시고, 그죠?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기타를 잡았다 그러면 본 연습하기 전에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그죠? 뭐 짧게는 오 분 정도라도 스케일 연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자, 보시면요, A 마이너 펜타토닉 일 번 폼 안에 지금 일 번 줄과 이 번 줄, 그죠? 요거 보시게 되면, 그죠? 이 네모난, 그죠? 직사각형 패턴이 하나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직사각형 패턴을 오늘 우리가 한번 집중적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alternate picking으로 또박또박하게, 그죠? 정확한 소리가 될 때까지, 예, 연습을 좀 해주세요, 일단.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한번 봅시다. 자, 일 번 폼에서 우리 보면 일단 hammering으로 들어갑니다. 예.
그죠? 여기서 이제 이 번 폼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솔에서 자, 이 번 폼으로 넘어가는 겁니다. 어, 스케일의 폼과 폼을 연결할 때는 보통 슬라이딩으로 연결한다는 것 다 아시고, 다 알고 계시죠? 자, 근데 여기서 보시게 되면 자, pentatonic 자체로만 쓰게 되면 조금, 그죠? 단순하고 촌스럽거든요. 그래서, 그죠? 그래서 뭐가 들어갔냐면 우리가 C가 들어갔습니다. C는 우리가 A 마이너의 아홉 번째 음이에요. 자, 아홉 번째라고 하면 안 되겠네요. 그래서 구도음이라고 해야겠네요. 그래서 보시면 라, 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그죠? 시. 그래서 이게 예, 시, 구도음이 되겠습니다. 이 구도음을 넣어주게 되면 슬픈 음악이 좀 더 슬퍼지게 돼요. 예, 우리가 이것을 hexatonic이라고 하거든요. 마이너 penta에다가 어, 구도음을 더해주는 것을 우리가 여섯 개의 음으로 만들어 가지고요, hexatonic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음악이 그냥 pentatonic, 오음계 pentatonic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세련되고, 예, 조금 더 슬퍼져요. 그래서 좀 고급스러운 느낌도 나고 하기 때문에 발라드 음악에서 많이 씁니다. 우리 그 초혼이는, 그죠? 장윤정 같은 그 초혼이잖아요. 이런 거, 이런 느낌의 어, 트로트 곡들 보면 대부분이 다 마이너 penta에다가 어, 요거, 그죠? hexatonic 이 도 또는 구도음을 놓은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도 한번 이렇게, 그죠? 구도음 넣었습니다. 예. 그리고 그죠? 기본적으로는 지그재그 패턴이에요. 그래서 그죠? 지그재그 패턴. 그리고 가는 건데 이번 폼으로 여기서는 hexatonic, 그죠? 그리고 솔, 라, 미, 솔, 라, 도, 시, 그죠? 플랫 C에서 C로 왔습니다. 그죠? 솔, 라, 그리고 예, 바로 우리가 이제 이번 폼으로 넘어오는 거예요. 슬라이딩으로. 한번 해볼까요? 살짝 어, hammering으로, 그죠? 톤 다운 해주면서 느낌을 좀 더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그죠? 부드럽게. 그죠? 왔습니다. 이번, 이번 폼으로 넘어와서, 그리고 마찬가지로 마지막 음도, 그죠? 구도음으로 끝났어요. 예. 보시면 슬라이딩 와서 이번 폼 우리, 그죠?
요거 다 아시잖아요, 그죠? 먼저 또 이 번 폼도 한번 열심히 쳐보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이 번 폼도 아주 자연스럽고 힘이 빠지면서 정확한 소리가 날 수 있도록 연습을 충분히 해주셔야 돼요. 그죠? 그리고 보시게 되면, 자, 제가 지금 <clears throat> 목이 좀 쉬어가지고요. 죄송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보시게 되면 이제 이 번 폼에서 요거 이 번 줄, 삼 번 줄, 사 번 줄까지 쓰는 그런 포지션이네요. 그죠? 그래서 라, 솔, 미, 레, 도, 라. 그죠? 그런 다음에 시로 왔습니다. 그죠? 헥사토닉으로 왔죠. 그죠? 그래서 느낌을 좀 더 고급스럽게 만들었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그죠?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었죠? 자, 우리가 이제 릭만, 그죠, 연습하면 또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릭은 우리가 연주를, 그죠, 뭐 애드립을 하거나, 그죠, 이런 오버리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하나의 도구이잖아요. 그래서 아, 이 릭을 한 개 배웠다, 그죠, 마스터했다. 그러면 이제 이 릭을 가지고 우리가 또 연주를 확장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시범 연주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어, 그냥 뭐 릭을 치면서 릭 주변에 있는 음들, 지금 손가락 이 번이 그죠? 이 번 폼이 많이 쓰니까 그냥 그대로 이 번 폼 사용하셔가지고, 그죠? 이 번 폼 그냥, 예, 한번 훅, 훅, 그죠? 내려오시면 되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그죠? 예. 마찬가지로, 어, 이 번 폼에서 일 번 폼으로 그냥 건너가셔도 됩니다. 그리고 다시. 자, 그래서 이 번 폼 왔다가, 그죠? 그죠? bending도 한번 해주시고, 뭐 이런 식으로 공간을 채워 넣는 거지 않습니까? 그죠? 아, 두 마디인데요. 이게 지금 릭이 첫 번째 마디는 십육 분음으로 꽉 찼습니다. 근데 뒷부분 두 번째 마디는 지금 다 비었지 않습니까? 그죠? 다 비어 있으니까, 예, 채워주셔야죠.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우리가, 아, 제가 연주하면서 손가락이 와 있는 그 자리에서, 그죠? 스케일 한 번씩 쳐주시면 됩니다. 방금처럼.
그죠? 그대로 스케일, 확실하게 스케일을 외워 놓으셔야지 우리가 바로 손가락이, 그죠, 스케일 따라서 움직이지거든요. 이 저 확실하게 못 외워두시면 이게 어, 움직이고 있는, 흘러가고 있는 박자 속에서 손가락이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충분하게 연습을 손가락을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 또 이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